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방금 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며 업비트의 상상을 초월하는 공포와 함께 역대 전무후무한 급락이 나왔습니다.
비상계엄을
단 몇 분 만에 비트코인이 30% 급락하고 4,000원이던 리플이 갑자기 1,700원까지 내려가는 등 모든 종목이 거의 반토막나며 겁에 질린 사람들이 줄매도를 했었는데요. 다행히 지금 시세를 회복해 주었지만 아직 공포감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 해외 거래소 대비 몇 프로씩 저렴한 상황입니다. 방금은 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20% 이하까지 늘어났었는데 만약 이때 매수를 하셨다면 같은 양을 해외 거래소에서 20%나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소리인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현재 환율도 갑자기 올라갔는데 저희는 역프리미엄을 이용해 이 퍼센트만큼 저렴하게 달러를 사놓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앞으로의 시장 전망과 이 역프리미엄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3초씩만 투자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12월 4일 새벽 2시 21분을 지나고 있고요. 불과 몇 시간 전 28억대였던 계좌가 계엄령 공표 후 갑자기 10억대까지 내려가길래 영상이고 뭐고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진짜 계엄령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 해외 거래소의 시세를 가장 먼저 확인해봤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참을만한 수준이었으며 오히려 다시 회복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엄령이 전쟁으로 이어지거나 업비트가 망하지 않는 이상 매도하면 엄청난 손실로 이어질 것이 뻔했고 검은 월요일과 같은 포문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 저희 소통방 분들에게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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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손절하지 마시고 차라리 해외 거래소로 출금을 하거나 현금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20% 이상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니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저 역시도 1시간 만에 10억이 넘게 날아간 계좌와 함께 파랗게 질려서 보고 있었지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현재는 계엄령이 폐지되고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몇 시간 동안 쓴 대본과 녹화한 영상들이 모두 쓸 수가 없게 되어 상황이 종료된 후 부랴부랴 지금 대본을 쓰고 녹화를 하는 중이고요. 이번 윤석열의 혁명 실패로 민주당의 코인 과세가 당겨질 확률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번 이슈는 없던 일이 되며 모든 불안감이 해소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한국 정치가 어떻게 되든 코인은 코인이고 갈 놈은 갈 것이기 때문에 역프리미엄 차익을 노린 매수세가 엄청나게 쏠렸는데요. 그래서 웃기게도 코인이 급락하던 와중 업비트에는 입금량 급등 중이라는 주의보가 떴었습니다. 이 말은 저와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는 건데요. 말 그대로 반값 세일 타임에 손님들이 몰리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소통방 분들에게도 겁먹지 말고 매수하라고 적극 권장드렸으며 코인이라는 게 클릭 몇 번으로 해외에 옮겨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지정학적 이슈에서 메리트가 있는 위험자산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한국 한정으로 대공포가 찾아왔었고 이럴 때마다 역프리미엄이라는 해외 거래소와의 시세 차익이 나타나게 됩니다. 김프라는 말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한국인들이 워낙 코인을 좋아하다 보니 외국 거래소보다 비싼 경우가 꽤 있어서 그때마다 해외 거래소에서 산 코인을 한국에서 팔아 시세 차익을 남기는 일당들이 많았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한국에 문제가 생겨 역프리미엄이 발생했을 때는 한국에서 코인을 사서 해외 거래소에 보낸 뒤 달러화 시키는 것만으로도 이 역프리미엄만큼의 확정 수익이 발생하는 거죠. 물론 저희는 코인이 더 오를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재정거래 목적이 아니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아무튼 오늘은 장이 혼란스러우니 추천 코인은 패스하도록 하고요. 한국의 이슈로 전세계 코인 가격이 내려가 있는 만큼 지금은 어떤 종목이든지 살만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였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투자라는 건 어디까지나 실시간의 영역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불장이 와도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그대로 반납을 하거나 오히려 고점에 물려서 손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평소에 본업에 집중해야 할 구독자 여러분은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추세에 올라탄다는 게 사실상 매우 매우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2시간 이상 거의 자는 시간 빼고는 뉴스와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아침부터 밤까지 100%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소통방에서 이 추세를 항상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저희 소통방 10월 한 달 매매 일지인데요. 보다시피 100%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에서만 10월 한 달 20개 종목 중 18개 수익 실현 완료하며 총 53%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카카오톡의 운영 정책으로 인해 현재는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은 이전 대화 기록까지 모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보시면 이 매매 기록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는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셔서 입장 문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철저하게 제로섬 게임인 이 투자판에서 꼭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매매 지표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드리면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 지표는 모든 종목에 적용될 수 있고 보이시는 것처럼 표시되는 매수 매도 사인만 따라가도 말도 안 되는 폭락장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80% 정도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라는 게 기술적 지표가 가장 잘 들어맞는 투자 종목 중 하나라 이런 보조 지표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승리 확률이 높아지니 지금 11월 한 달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을 때 구독만 하시고 꼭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인증을 위해서 구독 버튼을 누르신 분들은 채널 상단의 링크를 통해 저희 공식 채널 상담에 숫자 7번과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고 댓글에는 7번 지표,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 지표 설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